요한계시록 9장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다섯째 나팔이 불리고 하늘에서 별이 땅으로 떨어졌다라고 하는 말씀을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다섯째 나팔이 불리면 전 3년 반 상황입니다. 앞서 살펴본 곳에서는 넷째인이 떨어졌을 때 전 3년 반 상황인 것을 우리가 계시록 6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섯째 나팔이 불리면 7년 환란의 시작입니다. 그 중에 전 3년 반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또 하늘에서 떨어진 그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아가지고 이제 교회로 내려와서 총공세를 피는 그때가 이르렀다라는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그 별, 그것은 계시록 12장 7절부터 9절 사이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미리 살펴본 바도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는데 미가엘, 예수님을 상징하는 천사죠. 미가엘과의 싸움에서 이 마귀와 그 수졸들이 집니다. 그래서 마귀가 땅으로, 교회로 떨어지는데 자기 부하들을, 더러운 영들을 데리고 교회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 내용과 연계해서 9장 1절 2절에 보면 그 말씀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무저갱의 열쇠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제 마귀뿐만 아니라, 마귀 혼자뿐만 아니라 마귀가 부리는 더러운 영들이 같이 땅, 곧 교회로 내려와서 성도들을 괴롭히게 된다. 그 내용을 살펴보았고, 그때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무저갱을 여니까 연기가 올라오는데 그 연기에 의해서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 연기를 마시는 거죠. 그 연기에 뭐 쏘인다고 그럴까? 연기 쐰다고 할까? 그걸 마시게 되니까 전부 다 이제 황충으로, 메뚜기의 일종입니다. 황충도 메뚜기들이 전갈의 권세를, 전갈 꼬리에 있는 이 살과 같은 무기를 갖게 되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를 받고 있다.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연기는 더러운 영들이다. 무저갱에서 올라오는 더러운 영들이 사도 요한의 눈에 연기처럼 보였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연기에 의해서 교회의 성도들 가운데 많은 수요가 더러운 영에 잡혀가지고 오히려 같이 신앙생활했던 성도들을 해하는 그러한 일을 하게 되는데, 1차적으로는 그 연기에 쏘이는 자들이 누구인가? 우리는 이번 시간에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전 3년 반에 일어나는 이 전갈 권세를 받은 이 황충들이 어떤 존재인가? 그 황충들이 어떻게 교회 성도들을 괴롭히는가? 또 괴롭힘을 당하는 자들이 누구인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 속에서 일러줍니다. 뿐만 아니라 그 무저갱에서 나온 사자, 그 연기로 보였던 그 더러운 영들, 그들 가운데 왕이 있다는 것을 또 오늘 말씀에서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절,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않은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들이 누굴까요? 하늘에 떨어진 별, 큰 별, 그 마귀만 지칭하는 게 아니죠. 마귀를 따라서 땅으로 내쫓긴 더러운 영들, 곧 귀신입니다. 연기로 보였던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가 말할까요? 이것을 본문 가운데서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광경을 본 것이 아니고 성전에서 나오는 음성 같은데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요한이 그냥 들은 말씀이다. 어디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은 거죠. 그러니까 요한에게 이게 설명하고 일러주는 천사의 음성이거나 성전에서 나는 하나님의 음성이거나 우리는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이르신 분이 어떤 분이라는 것은 본문 가운데서 찾을 수가 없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 이 땅이라고 나왔는데 땅 위에 풀, 푸른 것, 각종 수목으로 나와요. 갑자기 자연계에 있는 풀과 푸른 나무, 그렇게 설명이 됩니다. 그 땅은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교회 안에 푸른 풀이나 푸른 것, 수목이 뭘까요? 그건 해하지 말라고 전갈 꼬리에 권세를 주셨는데 그들에게 교회 안에 땅에 그 푸른 것들은 공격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이 누구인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을 보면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이마에 인맞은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계시록 7장에 기록되어 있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인맞은 이스라엘, 곧 영적 이스라엘 12지파, 신약 시대의 교회 성도들 가운데 이마에 인을 맞아서 한 시간의 때, 환란 때죠. 7년 환란을 면제받는 교회. 그것은 계시록 3장 10절에 기록되어 있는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들이 이마에 인을 맞아서 환란, 곧 지금 오늘 우리가 기록된 대로 9장 4절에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 맞지 아니하는 사람. 그러니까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공격하라고 하셨으니까 맞은 사람들은 7년 환란을 면제받는 성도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계시록 3장 10절을 적용하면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입니다. 그들을 빼고 7년 환란 기간 중에 지상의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은 이 더러운 영에 의해서 더러운 영을 마신, 연기를 마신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가운데 변질된 성도들, 특정적으로 말하면 1차적으로는 거짓 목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짓 목사들이 귀신에 쏘여서 귀신 들려서 그 가짜 복음을 가지고 자기가 전하는 그 교훈, 가르침을 안 받으면 공격을 하게 된다. 9장 10절에 가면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 그 전갈과 같은 꼬리와 전갈 꼬리 같은 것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살이 있어요. 쏘는 살. 그걸로 사람들을 해한다는 거죠. 그 기간이 5달 동안으로 되어 있는데, 어쨌든 성도들을 해하는 그 살이 있다 하는 게 뭘까요? 이게 거짓 목사가 갖고 있는 거짓 교훈으로 보시면 됩니다. 가짜 복음이죠. 이것을 왜 거짓 목사로 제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특정지어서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말씀을 드리냐면, 이사야서 9장 14절 16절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쓴 선지서의 글입니다. 9장 14절에서 16절 이사야서입니다. 계시록이 아니고 거기에 보면은 이제 이스라엘 중에 머리와 꼬리와 종려나무와 갈대를 끊어버리신다고 하신 여호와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머리와 꼬리가 누구인가? 머리와 꼬리를 그냥 하루 동안에 없애버린다. 이건 이제 하루 동안에 없애버린다는 거는 뭐겠습니까? 마지막 때에 일곱 대접이 쏟아질 때, 그 이후에 이제 이들을 결박해서 불못에 던져질 때, 그런 상황들로 우리는 미루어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머리는 누구냐? 이사야서 9장 16절, 15절 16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요, 그 꼬리는 곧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 머리는 장로와 존귀한 자라는 거죠. 존귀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던 이스라엘 지도자들이죠. 대제사장 그룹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꼬리가 있는데 꼬리가 거짓말 교훈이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가르치는 이렇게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는 거죠. 꼬리가. 머리는 목사의 모습을, 이 시대에 이제 목사의 모습인데, 꼬리는 성도들을 괴롭히는 거짓말, 가짜 복음이죠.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로 표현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거짓 선지자의 거짓 교훈이 전갈이고 전갈 꼬리다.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 거짓 선지자들, 거짓 목사들이 가리키는 거짓 교훈, 거짓말 복음이 후 3년 반 5달 동안에 막 끝나갈 무렵으로 우리는 이해를 합니다. 전 3년 반. 전 3년 반 끝나가는 무렵 5달 동안이다. 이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 3년 반 5달을 왜 이렇게 설정을 하셨는가? 그때만 3년 6개월입니다. 전 3년 반이. 그러니까 42달인데 5달 동안만 전갈의 꼬리에 있는 그 쏘는 살과 같은 걸로 입맞지 않은 성도들을 공격하는, 해를 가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때는 특징이 죽이지는 못하게 하셨다. 우리가 이제 그걸 지금 바로 알아볼 겁니다. 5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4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이 부분 좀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 시험을 면제하는 성도들은 인을 맞아서 전 3년 반 동안에는 이렇게 보호가 되고 후 3년 반, 3년 6개월이죠. 42달입니다. 계시록에서는 42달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휴거돼서 시험의 때를 면합니다. 그런데 5절에 보면 그러나 인맞지 아니한 나머지 환란기간 중에 존재하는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 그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인을 맞지 않은 성도들에는 공격할 권세를 그들에게 주십니다. 지금 음성이 나왔잖아요. 이르시되 공격해도 된다는 거죠. 인맞지 않은 자들. 그 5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신다. 그리고 그 기간은 5달 동안이다. 그 괴롭게 하는 내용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9장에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더라. 전갈의 권세를 주신 것이 9장 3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5절에 이제 그 권세를 가지고 사람을 괴롭게 하도록 다시 명령을 주고 있습니다. 이 전 3년 반에 나타나는 특징, 그것을 좀 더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황충이 전갈의 꼬리에 있는 그 쏘는 살을 가지고 성도들을 해하는 권세를 받는데 5달 동안만 그것을 행하게 한다. 또 하나의 특징은 5달 동안 교회에 입맞지 않은 성도들을 괴롭히는데 죽이지는 못하게 한다. 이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그때, 그날에는 해가지고 이제 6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사람들과 성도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그러니까 얼마나 괴롭게 하는지 모릅니다. 죽기를 구해도 죽지를 못하는 그런 고통 속에 적어도 전 3년 반이 이르면 고통 속에서 공격을 받아야 합니다. 그걸 견뎌내야 합니다. 이제 후 3년 반, 여섯째 나팔이 불리면 후 3년 반이 시작이 되는데, 그때는 이제 이렇게 괴롭게 하는 게 아니라 죽입니다. 순교당하는 교회 성도들이 나타나고 그 가운데 믿음을 지켜서 순교당하고, 그렇지 않은 성도들은 짐승 통치하에서 표를 받거나 박해를 받아서 거의 믿음을 지켜가는 성도들이 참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상황까지 간다 하는 것을 계시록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복해서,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7절 보면 황충들의 모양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황충이 과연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을 그냥 단순하게 메뚜기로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구체적으로 황충의 모습을 일러줘요. 사도 요한이 본 그대로 기록한 겁니다. 황충들의 모양은 말들 같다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는 아주 잘 훈련된 전쟁 때 병사들이 타는 말, 또 그 병거를 끄는 말들의 소리 같다는 말도 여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7절부터 설명을 드리면 그렇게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다. 그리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금관을 썼어요. 금관 비슷하다고 그러는데 요한의 눈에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금으로 만든 관인데 금관인지 아닌지 뭐 하여튼 금관 비슷한 것을 썼다는 거죠. 머리에 이제 관이라고 하는 게 모자죠. 모자인데 금으로 만든 관이니까 좀 글쎄요, 뭐 사람인데 금관을 썼다고 하는 거는 자기가 왕 노릇하는 자들로 그렇게 보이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사람의 얼굴 같아요. 금관을 썼는데 사람의 얼굴을 가졌으니까 그 머리 모자를 썼겠죠. 금모자를. 그리고 머리털이 여자의 머리털 같습니다. 길다는 거죠. 검은 머리. 그러니까 머리가 여자 머리처럼 길고 그 위에 금관을 쓰고 있고 얼굴은 사람 같아요. 그럼 누굽니까? 교회에서 우두머리급 되는 목사들이지 않습니까? 이 시대에 앞으로 이 환란 때에 교회를 장악하는 지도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거짓 목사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황충의 모양이 그 모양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금모자를, 금관을 쓰고 머리를 길고 사람 얼굴을 하고, 그런데 이빨이 참 사자 이빨 같아요. 그 사자, 사람을 잡아먹는, 짐승을 잡아먹는 왕이죠. 짐승의 왕이 갖고 있는 그 이빨을 갖고 있어요. 얼마나 무서워요. 성도들이 자기들의 말을 안 들으면 그러니까 그냥 물어뜯고 전갈 꼬리에 있는 그 권세, 가짜 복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공격하는 거죠. 말 안 들으면 그러니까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들을 공격하는 게 환란 때 성도들이에요. 그 중에서 지도자들, 교회 강단에서 교훈, 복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치는 자들, 그 중에 거짓 목사들이죠. 가짜 복음을, 성경적이지 않은 거짓 복음을 가지고 성도들을 미혹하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공격을 해서 자기를 따르게 하는, 그래서 교회가 점점 다 부패해가는, 추락해가는, 그렇게 될 때 후 3년 반이 나타나서 때가 돼서 짐승이 하라는 대로 다 하게 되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성도들은 죽임을 당해서 순교당하고, 그러면서도 끝까지 견뎌서 짐승의 표를 안 받고 견디는 성도들이 있을까? 그거 참으로 그것을 생각해 본다면 그러한 성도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을 갖게 됩니다. 어쨌든 그런 환난을 통과해서 주님이 오시는 걸 목도하는 교회가 두 교회가 있습니다. 환난을 통과하는 교회가 두 교회가 있다는 것을 계시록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 하는 것을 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11절에 보면 그들, 곧 황충들이죠. 연기가 쏘인 메뚜기, 신앙생활을 했던 성도들, 특히 거짓 목사와 그를 추종하는 참 더러운 영을, 그 연기를 마셔서 변질된 성도들, 그들이 들어가 있는 거죠. 더러운 연기가 성도들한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들이라는 게 이제 황충으로 보시면 됩니다. 귀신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무저갱에 있는 천사라는 거죠. 그게 왕, 무저갱의 왕이죠. 왕 노릇하는 천사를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천사의 이름이 히브리 말로 아바돈이고 헬라 말로는 아볼루온이라는 거예요. 이 언어가 우리에겐 좀 생소하지만 번역을 하면 파괴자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파괴자. 그러니까 마귀의 특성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간하고 그리고 갈라치고 그리고 미혹하는 자죠. 미혹해서 갈라쳐서 궁극적으로는 멸망에 이끄는 그 파괴하는 자, 그게 바로 마귀죠. 교회 파괴자가 사탄 마귀입니다. 그러니까 무저갱의 사자, 사자라는 건 이제 천사라는 뜻입니다. 우리말로 이제 사자, 엔젤이죠, 영어로. 그러니까 이 무저갱의 사자가 사탄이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그들에게 왕이 있다라는 것. 이 부분은 이제 무저갱의 왕이 마귀이고 그 마귀가 부하들을 데리고 땅으로 떨어진 대목이 계시록 12장 7절부터 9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고, 12절에는 그들이 분을 해서 땅으로 쫓겼다, 쫓겨 내려갔다. 그래서 바다와 땅과 바다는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이 계시록 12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늘들의 장막치게 될 자들은 즐거워하라는 거죠. 마귀가 땅으로 내쫓겨서 총공격을 해서 교회를 흔들고 교회를 멸망케 하려고 발악을 할 텐데, 그렇지만 믿음을 지켜서 이기는 자가 되는 성도들에게 위로의 메시지가 동시에 주어지는데, 하늘들의 장막치는 자들, 그러니까 어린 양의 혼인 잔치, 거기에 들어가는 성도들은 하늘들의 장막을 치게 됩니다. 그 말씀이 계시록 12장 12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 전 3년 반에 나타나는 참혹한 장면들을 우리로 하여금 상상케 하고 그리고 미리 글을 통해서 보게 하시는 가운데에도 우리에게 다른 성경, 그와 연관된 성경을 통해서 소망의 메시지를 우리가 받을 수 있게 하십니다. 그래서 전 3년 반 동안에 참 전갈 꼬리에 있는 그 쏘는 살과 같은 권세를 가진 그 황충들에 의해서 교회 성도들이 곧 푸른 것들, 각종 수목, 입맞은 성도들이죠. 물론 14만 4천만 성경 속에서는 그들만 시험의 때를 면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해하지 못하지만 다른 성도들은 굉장히 아픈 고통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한 전 3년 반이지만 그러한 화가 있는 환난의 때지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이 나타나면 소망을 가질 수가 있다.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길어봐야 이제 전 3년 반이 끝나면 3년 반입니다. 3년 반 더하기 45일 정도, 45일 정도만 지나면 주님의 재림이 이루어져서 45일 동안에 이제 재림 나팔과 그 다음에 대속죄일과 그리고 장막절기가 이루어지는 것이 포함된 기간입니다. 그러니까 45일이 시작되고 한 달이 지난 다음에 15일 동안 그 주님의 재림 나팔과 대속죄일과 장막절 명절에 일어나는 일들이 성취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 달이라고 하는 기간이 후 3년 반 지난 다음에 45일 기간인데 그 한 달이라는 기간이 일곱 대접 재앙이 쏟아지는 마지막 화로 계시록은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2절에 보면 첫째 화는 지나갔다. 보라, 아직도 이후에 화 둘이 이르리로다. 첫째 화는 전 3년 반에 나타나는 황충에 의한 전갈 꼬리로 쏘는 그러한 화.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5달 동안 고난을 받아야 된다. 그 첫째 화고, 둘째 화는 이제 후 3년 반이고 여섯째 나팔이 불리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는 이제 교회의 순교, 첫 번째는 두 증인 교회가 같은 날 순교를 당하고 또 3년 반, 42달 동안에 순교당하는 교회가 계시록에서 7교회 가운데 두 교회가 순교를 당합니다. 그리고 두 교회는 그러한 환난들을 통과해서 일곱 대접재앙의 재앙도 다 목도하고 재림나팔이 불 때 휴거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을 앞으로도 장차 9장 13절 이후에 22장까지 최종적으로 계시록이 마감 때까지 우리는 여러 차례 반복해서 환란 때의 일들, 환란 끝난 다음의 일들, 그리고 최종적으로 새 예루살렘 도성 안의 모습까지 우리는 보게 됩니다. 19장에서부터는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갖게 하는 혼인 만찬의 내용, 그리고 백보좌 심판, 그리고 새 예루살렘 도성의 등장까지 우리는 보면서 우리의 진짜 소망이 뭔지를 보고 미리 배우게 됩니다. 그것을 소망으로 삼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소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환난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소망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이기는 자 되라고 주신 계시의 말씀을 감사하게 받습니다. 우리가 모두 승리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에 칭찬받고 혼인 만찬에서 아버지를 찬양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